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손금 강의 제45강 막쥔 손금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주교재 241, 부교재는 39쪽을 참고하시고요. 보통 생명선, 두뇌선, 감정선이 3대 손금인데 여기 보면 지금 손금이 두 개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하나는 손바닥 전체를 지금 관통하고 있는데 이게 대표적인 막쥔 손금이에요. 이 옆에 보면 감정선이 하나 있는데 두뇌선이 감정선의 지선처럼 나와 있을 때도 막쥔 손금의 한 스타일이고요. 또 하나는 파도 모양처럼 감정선과 두뇌선이 잇따라 이렇게 만나서 되는 것도 막쥔 손금입니다. 그러면 일단 막쥔 손금의 가장 기본적인 성향 스타일 한번 볼 건데요. 첫 번째는 막쥔 손금의 특징, 고집이 세다. 그리고 완고하다. 그리고 집착력이 굉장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자기중심적이죠. 따라서 누가 볼 때는 뭐야 쟤는 지만 알아? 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자기중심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인데 연애 스타일도 자기 스타일로 상대방을 끌어들이는 거야. 남한테 맞춰주기보다는 내 성향으로 내 위주로 무언가를 끌고 오는 스타일이다 라고 보는 건데 이 두 가지가 좋은 장점으로 흐른다면 특히 막쥔 손금이면서 운명선도 태양선도 짙고 곧게 나와 있다면 천하를 주름잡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뭐가 있었을 때? 다른 손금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뻤을 때 그냥 막쥔 손금이 천하를 주름잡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요 사람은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사업이 이제 좋게 잘 됐어. 사업이 번창했어. 그러면 내실을 기하는 게 아니고 잇따라 사업을 또 벌려. 그리고 연구를 하는 중이라면 또 잇따라 연구를 또 하는 거예요. 일을 맡고 버리는 스타일이고요. 따라서 연애 문제에 있어서도 한 여자랑 헤어지잖아. 그럼 바로 잇따르게 연인을 교체하는 거예요. 연인도 교체하는 스타일, 사업도 연구도 바로바로 교체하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 이제 빨간색으로 조금 안 좋게 보는데 이 서양 사람들은 막쥔 손금을 원숭이랑 똑같다 그래서 원숭이 손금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원숭이 손금이면서 동시에 엄지가 굉장히 극도로 짧아야 돼요. 엄지가 짧다라는 건 요 엄지를 여기 검지랑 붙였을 때 어디까지 오면 되냐면 여기 선의 가운데쯤에 오면 평균 엄지의 길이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훨씬 짧아. 그리고 다른 손가락이 휘어야 돼요. 그러면 요런 스타일은 무슨 스타일이냐면 범죄자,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지를 수 있는 범죄자의 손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하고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교재에는 없는 게 있어서 제자분들은 꼭 옆에다가 필기를 하시고요. 이거는 지평 선생님이 쓰신 내용 중에 6가지를 추려봤어요. 좀 좋은 장점들 한번 얘기할 건데요. 첫 번째는 쉽게 겁을 안 먹어. 그러니까 정신력이 굉장히 강인한 거죠. 겁먹지 않은 자신감과 강인함이 있고요. 또 하나는 어떤 역경이 와도 지치지 않고 굴복하지 않은 굳건함이 있어요. 따라서 독립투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굳건함을 지니고 있고요. 또 하나는 높은 프라이드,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사람 위에 서는 직업인 교수, CEO 이런 것들이 어울리는 거예요. 또 하나는 단독 업무일 때 돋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교수 직업을, 연구원 직업을 추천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런 사람이 조직 내에 들어가 있다면 굉장히 전문가적인 역량을 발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문가의 기술직이라든가, 뭐 교수도 결국은 기술직이긴 하지만 뭐 하나에 특화될 수 있는 조직 내 전문가로서의 영향력 발휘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여성이어도 반드시 사회활동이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바깥에서 에너지를 분출하기 때문에 사회활동을 못하면 취미활동을 통해서라도 바깥쪽에 일이 필요한 사람. 요즘은 남녀 구분이 없으니까 조직 내에서든 단독이든 무언가 굉장한 투쟁력과 강인함을 갖고 있는 고집이 세고 완고한 스타일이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점과 단점이 같이 공존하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요 손금 하나로만 판단하지 마시고요. 다른 손금하고 조금 어울려가면서 종합적인 평가를 하는 법도 많이 배우셔야 됩니다. 자, 제자분들 암기는 2배속으로 늘 하시고요. 열공하세요. 편집도 없는 영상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 고맙습니다.